제 모든 작품에는 판타지 영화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내 작품에는 판타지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건 저는 판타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현실을 잊을 수 있고 좀 현실적이지 않아서 색다른 걸 많이 어.. 집어넣을 수 있는 게 판타지다 보니까 내 상상력들을 전부 다 판타지라는 장르에 정말 매료돼 있고 좋아하거든요 음 <목소리> 그래서, 어, 이 10대 시절 작품과 비주얼 아티스트 해보지 않겠냐 해가지고, 잠깐, 한몇 달? 비주얼 아티스트 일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와, 예술이, 어, 미술품을 그때 많이 접했고, 어, 예술이 참, 아. 매력적이다. 더느꼈던것 같아. 되게 아트적이다. 어, 되게 어 미, 되게 미술관 같다. 어, 제가 비주얼 아티스트 일을 한 짧게 했거든요. 그냥 잠깐 참여한 거라서 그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그 짧게 했는데 와 진짜. 미술과 예술은 진짜 되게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그런 장르구나. 느꼈던 것 같아요. 너무 지금도, 아, 그때 뭐 예술이다. 아, 진짜 미술품도 그렇고. 저는 그때부터, 어, 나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 느꼈던 것 같아요. 비주얼 아티스트... 비주얼 아티스트 일은 했지만, 어. 잠깐 어. 참여했었을 때, 어, 난 진짜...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예술이라는 장르가 너무... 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예술이라 장르를 너무 사랑하지만, 어, 너무, 그때는 이런 생각을 했다요. 응. 되게 예술하면 배고픈 직업이잖아요. 예술은 되게 배고프다? 배고프다라는 느낌이 많잖아요. 예술을 하면. 어, 음, 배고프다는 느낌이 많은데, 제가 엄청 그 화려하고 눈부시고 그 어, 걸작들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아 진짜 예술은 음 진짜 위대한 예술은 이렇게 아름답구나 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런 예술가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을 제가 판타지 장르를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이 판타지 장르로 제가 실험적인 거를 계속 해보고 싶어 했다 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 이 판타지도 제가 실험적인 거를 계속 해본 거예요. 해본 거고. 이제 장미 장면 있죠. 장면, 장미 장면은 사실 제가 오페라 유령. 오페라 유령 완전 덕후잖아요. 제가 완전 오페라 유령. 만번 넘, 만번 넘게 본 사람으로서 완전 팬이거든요. 오페라 넘게 본 덕후. 음, 팬인데요. 어, 어, 장미는 정말 그 새빨간 장미라는 거, 베르령에서 정말 제가 매료돼서, 음, 항상 새빨간 장미를 제 작품에 넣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비주얼 아티스트란 직업을 제가 몇 달, 이제 선배님들 작품과, 어, 그때를 배우면서, 어, 비주얼 아티스트 작, 비주얼 아티스트라는 직업도 굉장히, 정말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하고, 아름답다. <laughs> 어, 아름답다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음. 어 그때 우와 우와 <laughs> 그냥, 우와 이렇게만 했거든요 지금 돌아간다면 지금 돌아간다면 더 열심히 공부할 것 같아요 그거를 우와 이렇게만 감탄할 게 아니라 어, 어, 우와 이거를 어떻게 나도 어떻게 하면 이런 미술품들을 만들 수 있을까 더 공부했을 것 같아요 그게 아쉽네 시간에 되돌리 싶어. 어쨌든, 판타지 장르를 제가 너무 좋아했어. 음. 너무 매혹적인 거. 나한테는 그 장르가, 나한테는 그 장르가 너무 매력적이고, 매혹적이고, 매료되고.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시나리오와 웹소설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 지금, 영혼 빈곤자를 웹소설로도 만들어서, 웹툰이 될수 있으면 웹툰화 시키고, 영화로도 만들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세계관에 어, 풀어, 풀어, 풀어가지고, 되게 아주 긴 이야기로 영혼 빈곤자 얘기를 준비하고 있고, 창작하고 있는데, 어, 어. 음. 어, 그때, 어, 그, 제가 봤던 그 걸작 예술품들을 좀더 깊게 탐구했을 것 같아요. 응. 어... 더 탐구했을 것 같아. Get No mind, mind, mind. We livin' no lies. Hey, hey, you're my favorite kind of night. So long. i